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어, multisig smart contract 어, 코드 읽기를 계속 해볼 건데요. 어, 지난 시간에 저희가 그 개념 위주로 한번 살펴봤고요. 어, 오늘은 그 multisig contract에 있는 function 중에서 재미있는 게 있어요. 그 replace owner, add owner 이렇게 해가지고 어, 얘네들은 약간 또 이알씨 이십이나 뭐 이런 거 했던 거랑 약간 더 다르게 재미있는 점이 있어서 이거를 하면서 저희가 그 지난 시간에 얘기했던 내용들, 뭐 function signature 이런 것들 값을 한번 실제로 어, 확인을 해보면서 어, 진행을 해볼게요. 뭐 간단하게 리뷰를 하면은 어떻게 smart contract가 실행되느냐 리뷰를 해보면 어, 일단 smart contract address를 찾아야 한다. 그리고 거기다가 내가 어떤 함수와 어떤 데이터를 가지고 실행할지 transaction 데이터에다가 실어가지고 transaction을 만들어서 이더리움 blockchain에다가 던지면 걔가 mining 되면서 어, smart contract가 실행되게 된다. 근데 이러한 메커니즘에서 smart contract를 실행하는, 이더리움에서 내부적으로 브이엠에서 virtual machine에서 실행하는 메커니즘 명령어를 call이라고 부른다 라고 했어요. 그죠? 근데 이게 이제 multisig smart contract에서 어, 특정 다른 이알씨 이십을 보낸다거나 할 때 사용하는 어, 함수로도 사용이 된다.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지난 시간에 했던 주요 내용인 것 같아요. 그죠? 어, 이번 시간에 할 거는 이제 add owner, replace owner를 살펴볼 건데 어, 일단 코드부터 한번 볼게요. 코드부터 한번 보면은 재미있는 부분이 있어요. 어, multisig wallet 코드 아라곤 버전을 살펴보면은 여기 안에 재밌는 게 있는데 음, 저희가 multisig 처음에 배포할 때 어떻게 배포를 했냐면 여기 생성자가 있어서 어, 주소들 오너들을 정해줬고요. 그죠? 그 다음에 뭐 여기다가 세 명 주면은 뭐 세 명이 주인이고 그 다음에 그 중에서 required 숫자 뭐 이를 주면은 투 of 쓰리다 이런 거를 얘기를 했었잖아요. 그죠? 근데 이제 실제 그 운영을 하다 보면은 주인을 바꿔야 될 때도 있고 뭐 추가해야 될 때도 있고 빼야 될 때도 있고 여러 가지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근데 이때 이걸 어떻게 할 거냐 어떻게 할 거냐? 어, 이알씨 이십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마스터 주소, 오너 주소를 하나로 정해버리면은 그 오너가 이제 모든 걸 다 할 수가 있겠죠. 그죠? 근데 multisig wallet 같은 경우에는 누군가 한 명이 마음대로 그런 주소들을 추가한다거나 지운다거나 하면은 좋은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multisig wallet에서 그 오너를 추가하고 삭제하고 바꾸고 이러한 operation들도 다 multisig wallet에서는 다 multisig의 형태로 진행이 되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게 어떤 식으로 되는지 한번 살펴보면은 add owner를 가지고 살펴볼 수가 있는데 add owner에 이 only wallet이라는 애가 있어요. 이 only wallet이라는 애 살펴보면 얘 modifier를 살펴보면 어떤 게 있냐면 message sender가 address this가 아니면은 throw하게, 그러니까 address this여야 이게 실행된다는 뜻이에요. 그죠?
여기서 address this라면 어떤 값이 나오냐면 이 smart contract의 주소가 나와요. 그래서 sender가 smart contract의 주소가 나와야 된다 라는 뜻이 돼요. 아, 이게 뭔 말이야? 저희가 지난 시간에 했을 때는 아, user가 transaction 만들어서 던지는데 뭐 이런 내용을 얘기했었잖아요. 그래서 그 user가 message 점 sender고 그래가지고 뭐 confirm이 되고 뭐 이런 내용을 얘기를 했었는데 뭐 이거는 contract 주소가 sender가 돼야 되네. 그죠? 이런 내용이 있죠. 그죠? 어쨌든 어, 그래가지고 이제 뭐 다른 것 조건들을 통과하게 되면은 이제 주소를 추가하게 돼요. 이제 이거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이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되는지. 제가 준비한 슬라이드를 보면은 어, smart contract 내용 중에 이런 게 있어요. 그 안에 사용할 수 있는 게 이런 게 있는데 첫 번째가 message 점 sender가 있고 두 번째는 tx 점 origin이라는 애가 있어요. 어, 이 두 가지가 약간 다른데 message 점 sender는 smart contract가 실행될 때 어떤 특정한 context가 바뀔 때마다 바뀌게 돼요. 그리고 tx 점 origin은 제일 처음에 호출한 애가 tx transaction origin이에요. 이제 예제를 통해 살펴볼게요. 저희가 multisig에서 이알씨 이십을 호출하는 이 일련의 흐름을 살펴볼게요. user가 이제 multisig에다가 user가 multisig에다가 어, transaction을 던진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그러면은 그냥 이제 submit하고 confirm 그냥 one of three라고 가정을 하면은 user가 multisig에다가 contract를 던져요. 그러면은 그 contract 안에서 message 점 sender랑 tx 점 origin이라는 거를 값을 받을 수가 있는데 message 점 sender는 이 context가 바뀔 때마다 바뀌어요. 그래서 multisig에서 다시 우리가 아까 call을 통해서 또 그 이알씨 이십 smart contract로 가서 다시 실행을 했잖아요. 그죠? 일 화, 이 화에서, 그죠? 그렇게 되면은 message 점 sender가 multisig가 돼요. 그러니까 transaction이 한번 실행될 때마다 이 message 점 sender는 바뀌게 된다는 거예요. 그죠? 그러니까 call 할 때마다 그 call한 주체가 message 점 sender가 돼요. 반면에 반면에 tx 점 origin이라는 값은 그냥 무조건 처음에 transaction 던진 그 주소가 tx 점 origin이 돼요. 그래서 user가 처음에 던졌잖아요. 그죠? 보통 smart contract 실행하는 건 다 user가 무조건 던지죠. 그죠? Private key 기반의 주소가 던지죠. tx 점 origin은 절대 바뀌지 않는다. 이게 이제 기본적으로 message 점 sender와 tx 점 origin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실행할 operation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면은 어떻게 되는 거냐면 첫 번째 user가 multisig에다가 어, add owner라는 데이터를 적어가지고 submit을 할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그 적고 나서 이제 실행은 안 되겠죠. 실행은 안 될 거고, 두 번째로 유, 두 번째 user가 이제 confirm transaction 던지겠죠. 그죠? confirm을 해서 던져요. add owner에 대한 transaction confirm해서 던져요. 이때 던졌을 때에는 아직 message sender가 영엑스 user 투다. 자, 그런데 얘가 이제 다시 오너를 추가할 때, 오너 추가하는 거는 어디서 실행해야 돼요? 다시 이 multisig contract에서 실행해야 되죠. 그죠? 그래서 뭐 화살표 이렇게 써도 되는데 저는 옆으로 그냥 늘렸어요. 보기 편하시라고. 다시 자기한테 가서 실행을 하는데 그때에는 call을 통해서 왔기 때문에 아, message sender가 자기 자신, 이 contract address 얘가 message sender가 돼요. 자, 이렇게 하고 나면은 아까 그 modifier를 통과할 수 있겠죠. 그 코드의 주소랑 그 코드 address this가 contract 주소라고 했는데 그 코드의 주소랑 message sender가 똑같게 되니까 아, add owner를 할 수 있게 되겠죠. 자, 이걸 한번 살펴봅시다. 실제 진행을 해봅시다. 진행을 해봅시다. 자, 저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이제 배포, 배포부터 다시 할게요. 배포부터. multisig 원래 컴파일 해주고, 컴파일. 이 노란색 뭐예요? Warning? Warning? Hide warning? 어, 어, 이름은 좀 깨끗하네요. 그죠? 지워주고, 그 다음에 배포 한 데 가가지고 배포 이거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저희가 한번 해봤으니까 여기다 배열 적어줘야 되죠. 그죠? 배열이랑 뭐 required 적어줘야 됐죠? 어, 어떻게 적어줄까? eth 점 get account에서 이거 이렇게 영 번째 빼고 일, 이, 삼 이렇게 세 개 적어줍시다. 어, 배열로 적어줘야 되죠? 배열로 이렇게. 그리고 제 환경에서는 어, 쌍따옴표가 됐던 것 같아요. 그죠? 이렇게, 아이고, 다 바꿔주고, 그 다음에 two of three 할 거니까 맨 끝에 이를 적어줍시다. 이렇게 해서 배포. 이거 storage 날려버릴게요. 배포. 그 다음에 요거 배포. 이렇게. 그럼 이제 배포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오너가 잘 들어갔나? 확인하면은 여기 이렇게 얘 세, 세 친구가 세 개의 주소가 잘 들어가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자, 이제 우리가 어떤 거 할 거냐면 지금 이렇게 세 개 추가했잖아요. 그죠? 세 개 했는데 세 개에서 만들었는데 이에프까지 했는데 여기 맨 끝에 영엑스 대문자 이십일 얘를 한번 새로운 오너로 추가를 해보려고 해요. 자, 그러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과정을 한번 간단히 적어보면은 자, submit submit transaction 해야 되고요. Submit transaction 하는데 destination이랑 그다음에 value랑 데이터 있었죠. 그다음에 confirm transaction 해야 되고요. 그죠?
자, 여기 어떤 데이터가 필요하느냐? destination은 자, 이 multisig에서 우리가 지금 뭐 할 거냐면 add owner를 실행할 거예요. 그죠? add owner를 실행할 건데 이거 어디서 실행해야 돼요? 이거 어디서 실행해야 되죠? 이 contract 코드에서 실행해야 되겠죠. 그죠? 그러니까 이 contract 주소가 destination이 돼요. 그죠? 자기 자신. 그죠? 그 다음에 value는 뭐야? value는 우리 이더 사용 안 하죠. 그러니까 빵, 빵 주고 이거 그때 어떻게 했지? 영 엑스 영영 이렇게 줬나? 그죠? 이렇게 주고 yes 이렇게 줘야 되나? 그 다음에 데이터, 데이터 어떻게 해줘야 되죠? 데이터? 데이터를 어 이게 이제 add owner를 해야 될 거고 add owner 할 때 파라미터 주는 게 새롭게 추가할 그 주소가 되겠죠. 그죠? 우리가 새롭게 추가할 주소는 맨 끝에 얘, 그죠? 맨 끝에 얘. 맨 끝에 얘가 될 거다. 이렇게. 이렇게. 자, 이런 식의 데이터를 만들어서 던져야 돼요. 그죠? 이런 식의 데이터 만들어서 던져야 돼요. 자, 그러면 일단 얘 이렇게 적어주고, 그 다음에 value는 영 엑스 영영 적어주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지난번에 add owner를 어떻게 만들었는지 기억하시나요? add owner, transaction 데이터 어떻게 만드는지 기억하시나요? add owner를 찾아가서 add owner 여기 찾아가서 여기서 안 돼요. 이거 해봐야 안 됩니다. 이거 이거 이렇게 해봐야 안 돼요. multisig가 아니라서 그냥 다 fail 나요. 다 fail 나요. 무조건 fail 나요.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 아래 보면은 여기 이거 transaction 데이터 복사할 수 있었죠, 그죠? transaction 데이터 복사할 수 있었고 여기다가 이렇게 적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죠? 영 엑스 칠공육오 씨비 사팔 요거 또 우리가 그 확인해 볼 수 있죠? 디테일 들어가서 어디 갔어? Compilation details 여기 들어가면은 어 add owner add owner 어디 갔어? 어 add owner 칠공육오 씨비 사팔 요거, 그죠? 그리고 여기다 뒤에 파라미터 있는 것까지 합쳐서 이거에 대한 어 function signature 얘에 대한 고유값이 어, 이런 값이었다 확인할 수 있고 뒤에다가 내가 새롭게 추가해줄 어드레스 적어준 거 확인할 수 있어요. 그죠? 자, 요거를 submit을 해봅시다. 요거를 submit을 해보면 돼요. 요거를 submit, submit 어디 있어? Submit 해야 되는데 어, 얘 첫 번째 얘로 하면 안 되죠, 그죠? 얘로 하면 안 되죠? 우리 첫 번째 얘 바꿔줘, 바꿔줘야 되죠? 얘 주인 아니니까. 어, submit 어디 있어? Submit. Submit 여기다 이렇게 적어주나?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은 얘 올려. 잘 보이게. Submit. 오케이, 들어갔네, 그죠? 들어갔나? True 나온 것 같으니까 한번 확인해 볼까요? Transaction 잘 들어갔나? 영 번에 여기 들어갔나? 이렇게. 오케이. 그러면 destination 자기 주소 가지고 들어갔고, 그죠? 자기 주소 맞나? 영 엑스 사 디비 잘 가지고 들어갔고 이도 안 보낼 거니까 value 빵. 데이터 필드 잘 들어갔어요. 그죠? 아직 실행 안 됐고 confirm은 하나만 돼 있겠죠, 그죠?
Confirm 돼 있나? Confirm 안 됐고 이렇게 확인해 볼 수가 있어요. Get confirmations 이것도 확인해 보면 되겠지, 그지? 어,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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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처음에 오너가 한 명이 냈으니까 confirmation count 일이고 그 다음에 confirm한 애는 제출한 애, 그죠? 되는 거 확인할 수 있, 있어요, 그죠? 다 확인했어요. 일단 마지막으로 우리가 해줘야 될 게 뭐냐면은 confirm transaction 영 이거 해줘야 되죠, 그죠? 누가? 그 오너 투가 오너 원이, 그죠? 얘가 오너 제로, 아 얘, 얘가 얘가 오너 원이라고 할까? 얘 오너 원이었으니까 얘 오너 투, 오너 투가 이거 해야 되겠죠, 그죠? 위에서 이거 바꿔주고요, 이렇게 위에서 바꿔줘, 이렇게 두 번째 바꿔주고요. 그 다음에 confirm transaction 던져요. Confirm 어디 갔어? 여기 있다. 영 쫙 던지면은 오케이, success 됐네. 그러면 다시 transaction 영 확인해보면 실행된 거 확인할 수가 있고요. 우리 오너 추가했죠? 자, 그럼 맨 끝에 여기 영 엑스 이십일 디 일 어쩌고저쩌고 F 들어간 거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어, 오너를 추가하는 것까지 해봤어요. 좀 신기하죠, 그죠? 왜냐하면 multisig니까 당연히 어, 새로운 오너를 어떻게 추가해야지? 라고 했을 때 보통 기존의 contract들 같은 경우에는 주소가 마스터 주소가 있어가지고 그 마스터가 막 자기가 막 하고 싶은 거 다 했는데 multisig 같은 경우는 그런 마스터가 한 명이 아니니까 자기를 다시 multisig의 형태로 호출하는 방식으로 어, 새롭게 오너를 추가하는 어, 기능을 사용할 수 있었다. 이게 이제 오늘의 주요한 내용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multisig wallet에 있는 모든 거를 다 해봤어요. 그래서 뭐 이더를 보관하는 거 multisig wallet에다가, 그 다음에 그 이더를 보내는 거, 그 다음에 이알씨 이십 보내고 이알씨 이십 뭐 저장하는 것도 해봤고요. 그 다음에 multisig에서 어, 주인, 오너들 뭐 추가하는 거 이런 거 관련 operation들까지 전부 다 해봤습니다. 이 multisig contract 같은 경우에는 이더리움 scene에서 워낙 많이 사용되는 거기 때문에 어, 반드시 모든 기능 한 번씩 다 해보시기를 권장을 드리고요. 어, 그리고 이거 관련해서는 꼭 이제 다른 뭐 프로젝트를 한다고 했을 때 어, 이걸 사용하지 않는 프로젝트는 좀 의심할 수 있다. 이런 것도 꼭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Parity wallet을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